안녕하세요. 태안강남부동산TV 채널입니다. 오늘은 태안에 인기 많은 용신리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타운을 형성하고 있어요. 여러 채 어우러져 살고 있고요. 읍내도 가깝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연포 해수욕장, 만리포 해수욕장, 또 각종 포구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 집의 특징은요, 내진 설계에 적용되어 있어요. 집 전체 단열재도 사용해서 어르신들, 어린 자녀들에게도 적합한 곳입니다. 돌 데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벌레 걱정 없습니다. 썩을 걱정도 없습니다. 이 집은 좋은 위치에 있는데 또 바로 앞에 바닷가가 있습니다. 주민들에게 무료로 이용 가능한 곳입니다. 해루질 가능하고요. 바지락 체험장 있어요. 그래서 조개잡이 마음껏 즐기실 수 있는 좋은 위치의 집입니다. 자, 그럼 보실까요? 정문에 들어서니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태양광으로 해서 사용을 하니까 전기요금이 많이 절약될 것 같습니다. 네, 안에 정원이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아주 깔끔하게 정원 손질해 주셨고요. 온갖 나무들도 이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예, 적당한 크기의 텃밭 있습니다. 각종 채소 심어 드시기에 딱 좋고요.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바비큐 시설 되어 있어서 파티하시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커다란 데크 있어요. 안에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작은 방에 들어왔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픽스창 있고 앞에 환히 보이는 창문 있어서 채광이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되어 있고요. 널찍한 욕실 사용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밖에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나무가 다 보이고 있네요. 거실 앞에 널찍한 거실입니다. 거실 앞에 잔디밭을 딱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설치되어 있어서 아주 식구들 다 모여서 오손도손 즐길 수 있는 공간이고요. 뒤에 베란다, 널찍한 베란다입니다. 뒤에 싱크대도 설치되어 있어요. 주부님들 냄새나는 생선 다 여기서 해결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외부로 나가는 출입문도 있어서 사용하기 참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주방인데요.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 동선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에서 밖에 보는 텃밭도 보이고 잔디밭도 보이고 너무 훌륭한 외부 모습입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에 샤워 부스 있고 창문도 있어서 사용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일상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삶을 즐기기에 완벽한 장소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